육아 필수템, 기저귀 냄새 걱정 끝. 귀여운 미니 휴지통 비교 영상입니다. 시나모롤과 마이멜로디 휴지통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냄새 걱정 없는 치코 기저귀 휴지통. 42,000원으로 우리 아기 기저귀 냄새는 완벽 차단. 깔끔한 그레이 색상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산리오 시나모롤 미니 휴지통으로 사랑스러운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귀여운 시나모롤 디자인에 실용성까지 갖춘 아이템이에요. 깜찍한 휴지통으로 방 분위기를 밝게 바꿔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마이멜로디 디자인의 아이방 미니 휴지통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깜찍한 디자인에 25% 할인까지 더해져 아이방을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안전성을 갖춘 20L 대용량 불연재 철 휴지통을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16,000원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핑크 컬러의 비스비바 빈블리 센서 휴지통 30L. 지금 11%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똑똑한 센서 기능으로 편리함은 물론